2025년 7월 7일 월요일, 신기하게 딱 맞는 오늘의 운세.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오늘의 운세가 시작됩니다. 쥐띠 운세 총운. 오늘은 작지만 중요한 선택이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날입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본질을 바라보면 복이 옵니다. 1936년생 남의 일에 참견하지 말고 본인 일에 집중할 것. 1948년생 건강에 신경 써야 할 때. 과로는 금물입니다. 1960년생 가족 간의 대화가 복을 부릅니다. 1972년생 거래나 계약은 신중히. 말 한마디가 결과를 좌우합니다. 1984년생 실속보다 체면을 중시하면 손해봅니다. 1996년생 오랜 친구와의 만남이 힐링을 줍니다. 2008년생 경쟁보다는 협력이 유리한 날입니다. 2020년생 아이가 웃으면 집안이 밝아집니다. 행운의 숫자 3, 7, 12. 소띠 운세 총운. 묵묵히 하던 일을 지속하면 결실을 맺게 됩니다. 오늘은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릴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1937년생 오래된 문제의 해답이 찾아오는 날입니다. 1949년생 재물보다 마음의 평화를 택하세요. 1961년생 사람들 사이에서 중심이 되는 날. 1973년생 부부 사이에 이해와 배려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1985년생 새로운 시도는 오늘보다 내일이 낫습니다. 1997년생 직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겠군요. 2009년생 친구와의 갈등은 빨리 푸는 것이 좋습니다. 2021년생 가족의 애정이 듬뿍 느껴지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숫자 2, 5, 11. 호랑이띠 운세 총운. 자신감은 좋지만 자만은 금물입니다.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다면 뜻밖의 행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1938년생 과거에 얽매이지 말고 오늘을 살아가세요. 1950년생 건강이 좋아지는 기운이 보입니다. 1962년생 혼자보다 함께할 때 능률이 오릅니다. 1974년생 뜻밖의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 1986년생 연인과의 소소한 다툼도 큰 사랑의 증거입니다. 1998년생 실수도 경험이라 생각하면 두렵지 않아요. 2010년생 열심히 노력한 만큼 칭찬이 따릅니다. 2022년생 귀여운 재롱으로 가족을 웃게 하네요. 행운의 숫자 1, 6, 13. 토끼띠 운세 총운. 평소 하지 않던 행동이 행운을 부릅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에서 귀인을 만날 수 있으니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1939년생 옛 추억에 잠기기보단 현실을 즐기세요. 1951년생 자녀의 소식이 기쁨을 줍니다. 1963년생 주변의 도움을 감사히 받을 줄 아세요. 1975년생 작은 투자로 큰 만족을 얻을 수 있는 하루. 1987년생 감정의 기복에 주의하세요. 1999년생 취업, 진로 고민에 빛이 보입니다. 2011년생 학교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2023년생 미소 하나로 모두를 행복하게 하는 날. 행운의 숫자 4, 9, 15. 용띠 운세 총운. 기운이 왕성한 날입니다. 힘든 일도 거뜬히 해낼 수 있으며 리더십을 발휘하기에 적절한 시점입니다. 1940년생 가족의 건강을 먼저 챙기세요. 1952년생 여행을 계획해보면 좋은 기운이 돕습니다. 1964년생 주위의 칭찬은 당신의 진가를 알아본 것입니다. 1976년생 금전운이 서서히 오르고 있습니다. 1988년생 일보다는 사랑이 우선인 하루. 2000년생 시험이나 면접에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2012년생 호기심이 넘치는 하루, 배움이 즐겁습니다. 2024년생 건강한 식사가 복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5, 8, 14. 뱀띠 운세 총운. 유연한 사고가 필요한 하루입니다. 고집을 부리기보다 흐름에 맡기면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1941년생 웃는 얼굴에 복이 찾아오는 날입니다. 1953년생 옛 친구의 연락이 반가움을 줍니다. 1965년생 주변의 칭찬을 감사히 받아들이세요. 1977년생 중요한 결정은 내일로 미루는 것이 현명합니다. 1989년생 연애운 상승, 데이트에 딱 좋은 날. 2001년생 친구와의 경쟁은 자극제가 됩니다. 2013년생 부모님의 말에 귀 기울이면 행운이 따릅니다. 2025년생 순수한 웃음으로 복을 부릅니다. 행운의 숫자 6, 10, 17. 말띠 운세 총운. 속도보다는 방향이 중요한 날입니다. 빠르게 나아가기보다는 올바른 길인지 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1942년생 건강관리 소홀히 하지 마세요. 1954년생 가정의 평화가 최고의 행운입니다. 1966년생 오늘은 사람보다 자연 속이 편안합니다. 1978년생 열정이 결실로 이어지는 하루입니다. 1990년생 윗사람의 조언이 큰 도움이 됩니다. 2002년생 집중력 향상으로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2014년생 스스로 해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행운의 숫자 3, 7, 18. 양띠 운세. 총운 오늘은 느긋함이 중요합니다. 지나친 욕심을 부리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한 걸음 물러서는 지혜를 가지세요. 1943년생 오래된 친구와의 만남이 힘이 됩니다. 1955년생 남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중립을 지켜야 합니다. 1967년생 기다렸던 연락이 찾아옵니다. 1979년생 가정에 집중하면 행복이 배가 됩니다. 1991년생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깁니다. 2003년생 자신감을 가지면 모든 일이 순조롭습니다. 2015년생 칭찬 한마디에 큰 힘을 얻습니다. 행운의 숫자 1, 4, 16. 원숭이띠 운세. 총운 유쾌한 하루입니다. 웃음 속에 행운이 숨어있으니 사람들과 즐겁게 지내면 좋은 기운이 돕습니다. 1944년생 손자녀와의 대화가 즐겁습니다. 1956년생 지혜롭게 말하면 귀인이 따라옵니다. 1968년생 감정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1980년생 멀리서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1992년생 고민했던 일이 해결될 조짐입니다. 2004년생 열심히 한 만큼 결과가 나타납니다. 2016년생 호기심 많은 눈빛이 모두를 미소 짓게 합니다. 행운의 숫자 6, 9, 12. 닭띠 운세. 총운 오늘은 결단력이 빛나는 날입니다. 망설이던 일에 용기를 내면 큰 수확을 얻을 수 있습니다. 1945년생 사소한 말다툼을 피하세요. 1957년생 취미 활동이 스트레스를 날려줍니다. 1969년생 문서나 계약 관련 사항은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1981년생 연인과의 관계에 진전이 있습니다. 1993년생 바쁘지만 뿌듯한 하루가 예상됩니다. 2005년생 선배나 윗사람의 조언을 새겨 들으세요. 2017년생 오늘은 유난히 재치가 돋보입니다. 행운의 숫자 2, 5, 13. 개띠 운세. 총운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이 이어지는 날입니다. 마음을 열면 뜻밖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인간관계에 신경 써보세요. 1946년생 집안일은 혼자보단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1958년생 대범한 태도가 재운을 끌어옵니다. 1970년생 오늘만큼은 감성에 충실하세요. 1982년생 직장 내 인정받는 날이 될 것입니다. 1994년생 친구와의 대화에서 힌트를 얻습니다. 2006년생 실수가 있다면 지금 고쳐야 합니다. 2018년생 웃는 얼굴에 행운이 따릅니다. 행운의 숫자 4, 7, 19. 돼지띠 운세. 총운 인내심이 빛을 발하는 하루입니다. 쉽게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보면 멋진 결과를 손에 쥘 수 있습니다. 1947년생 몸보다 마음의 건강을 챙기세요. 1959년생 가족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위로가 됩니다. 1971년생 조용히 지나가고 싶은 하루일 수 있습니다. 1983년생 재능이 인정받는 좋은 흐름입니다. 1995년생 마음이 통하는 사람과 깊은 인연이 생깁니다. 2007년생 긴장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행동하세요. 2019년생 맑은 미소가 복을 불러옵니다. 행운의 숫자 3, 6, 14. 물병자리 12만 218 운세. 총운 상상력과 창의력이 빛나는 하루, 새로운 아이디어가 실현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친구 같은 관계에서 사랑이 싹틀 가능성. 금전은 유쾌한 지출보다 실속 챙기면 복이 옵니다. 직장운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능력을 인정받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드립커피. 행운의 색상 민트그린. 물고기자리 21만 9320 운세. 총운 감정이 섬세해지는 하루, 예술 감각이나 감성적인 활동에 집중하면 좋습니다. 연애운 감성적인 대화 속에서 진심이 오갑니다. 금전은 소소한 지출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직장운 상사의 감정 기복에 휘둘리지 않도록 주의. 행운의 아이템 아로마 캔들. 행운의 색상 코랄 핑크. 양자리 32만 1419 운세. 총운 에너지 넘치는 하루, 시작한 일은 끝까지 밀어붙여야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연애운 직진보단 센스 있는 표현이 유리합니다. 금전운 지갑은 가볍지만 마음은 풍성한 날. 직장운 빠른 결단력으로 주도권을 쥘 수 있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러닝화. 행운의 색상 레드 오렌지. 황소자리 42만 520 운세. 총운 안정감 있는 흐름.
차분하게 나아가면 뜻밖의 행운이 따릅니다. 연애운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랑을 살립니다. 금전은 실속 있는 소비가 행운을 부릅니다. 직장운 성실함이 드러나는 날, 상사의 신임도 유피. 행운의 아이템 도자기 머그컵. 행운의 색상 진청색. 쌍둥이자리 52만 1621 운세. 총운 정보가 행운을 부르는 날, 다양한 사람과의 소통에서 기회가 생깁니다. 연애운 가벼운 대화 속에서 묘한 설렘이 피어납니다. 금전은 예상치 못한 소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직장운 말 한마디에 팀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행운의 아이템 무선 이어폰. 행운의 색상 라벤더. 게자리 62만 2722 운세. 총운 감성적이면서도 현실적인 감각이 빛나는 날, 가족과의 시간에 집중해보세요. 연애운 따뜻한 진심이 상대에게 감동을 줍니다. 금전은 저축 계획 세우기에 최적의 타이밍. 직장은 조용한 성실함이 주변에 좋은 인상을 줍니다. 행운의 아이템 자수 쿠션. 행운의 색상 아이보리. 사자자리 72만 3822 운세. 총운 존재감이 도드라지는 날, 리더십 발휘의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연애운 자신감이 넘치는 태도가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금전은 씀씀이에 주의하면 금전운이 따라옵니다. 직장은 중요한 발표나 PT에서 스포트라이트. 행운의 아이템 선글라스. 행운의 색상 골드. 처녀자리 82만 3923 운세. 총운 꼼꼼한 점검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실수 없이 완벽을 추구해보세요. 연애운 상대의 말에 민감해지기 쉬운 날입니다. 금전은 계획적인 지출이 재정을 안정시킵니다. 직장은 세심한 업무 처리로 신뢰를 얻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노트북 파우치. 행운의 색상 아이보리 베이지. 천칭자리 924만 1022 운세. 총운 균형 감각이 빛나는 하루, 사람 사이에서 중재자의 역할이 기대됩니다. 연애운 기분 좋은 데이트 운이 들어옵니다. 금전은 수입보다 지출 관리가 더 중요한 시점. 직장은 조직 내 중립적 역할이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행운의 아이템 향수. 행운의 색상 네이비블루. 전갈자리 1023만 1122 운세. 총운 강한 집중력으로 중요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날입니다. 연애운 깊은 감정이 서로를 더 끈끈하게 만듭니다. 금전은 예기치 못한 지출은 신중히 대처하세요. 직장은 핵심 업무에서 중심 역할을 맡게 됩니다. 행운의 아이템 가죽 카드 지갑. 행운의 색상 다크 레드. 사수자리 1123만 1224 운세. 총운 활동적인 하루, 여행이나 외부 활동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연애운 자유로운 만남 속에 사랑이 피어납니다. 금전은 씀씀이가 크니 예산 체크는 필수. 직장은 야외 업무나 출장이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행운의 아이템 트래블 파우치. 행운의 색상 하늘색. 염소자리 122만 5119 운세. 총운 실속을 챙길 수 있는 날, 성실한 태도가 사람들의 신뢰를 얻습니다. 연애운 표현이 부족해 오해를 살 수 있으니 주의. 금전은 모으는 재미가 느껴지는 날입니다. 직장은 꾸준한 성과가 인정을 받습니다. 행운의 아이템 만년필. 행운의 색상 그레이.